자, 다시 시작할게요. 꼬인 거를 딱 꼬인 것만 풀면 되는데. 어? 잘 들어갔나? 고, 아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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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비.
뒤에 뮤까지 같이 올 뻔했어. 여기다 하면 다리 하나 들어가지고 박스 끼면서 박스가 열려버렸네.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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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케이. 그렇지.
오, 오, 오.
오.
이제 좀 한번 들어보면은, 될라나? <laughs>
좀 애매한 상황. 이거, 이거 지금 요거, 요거, 요 앞에 네모 박스가 또 걸리네.
아우.
꼈어. 신박하게 껴버렸어. 꼈어.
아이고야, 큰일 났다.
<laughs> 네, 조금씩 빠지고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자고요.
가자. 빠져라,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넘기기만 하면은, 아, 조금 불안하긴 한데.
빠지기는 했어. 지금 나 얘가 불안해, 지금. 슈프림이 지금.
음.
야, 이 공간이 없네. 큰일이네. 자,
슈프림 좀 넘겨버려, 그러면.
살짝 껴줬어야지. 응? 놓는 범위 살짝 피해서. 꼈어, 껴!
어, 껐다.
껴!
아,
후.
넘어가기만 했으면은,
아, 바로 방송 종료하려고 그랬는데. 아깝다.
아,
자, 요쯤 보고 내리면 살짝 걸리지 않을까.
일단, 아, 이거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.
그렇지. 아이고야. 차고 죽던 지금. 살짝 내려가지고 잘 내려가지고 지금.
마지막이에요. 아,
살짝, 아이고야. 자, 일단 대충 뽑아볼게요. 이걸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 또 여기서 좀 더 조금씩 왼쪽, 조금씩 왼쪽 내려야 돼.
아, 아, 이거
지우개를 차를 가볼 수 있는 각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.
아,
이제 각이 점점 나오고 있어. 이게 봐. 여기로 살짝 내릴 수 없나? 걸린다. 어, 아.
아, 아, 조용히 나왔네요.
진짜 아깝다.
가자, 가자, 아,
어, 거기 좋은데? 어.
어, 아, 맞다.
자, 일단 두 번 정도 나오나?
여기서 나왔고요. 네, 이 회 남았어요.
오케이.
아우, 아,
완성. 지려버렸어. 지렸어, 지렸어. 아, 그러면, 그럼 급합시다.
아, 뭐야,
잡아야 돼요.
네.
오케이. 야, 안 뽑아도 되니까, 그럼 어떻게든 치워야 돼. 어, 여기 자리 괜찮은데?
어, 꼈다.
걸었지?
꼈다, 꼈다.
걸었잖아.
어, 꼈다.
그렇지, 또 설계 방, 설계장.
넘어가고. 아, 나 이상한 데 찍고 있어.
어? 오케이. 응? 그렇죠. 얘를 빼놓으면 공간이 확보가 되니까.
그러니까.
응. 그래서 얘를, 요 짝꿍, 엄마?
어? 어, 엄마?
엄마?
엄마? 야, 잠깐만. 야, 운전 잘하면 나올 것 같은데?
음. <laughs> 역시 여러분, 이게 클래스라는 겁니다.
잠깐만. 클래스보다 무운이야.
저는 여러분 지금 레바를 밑으로 확 당길 거예요. 이게 빠지게 되면 전 몰라요. 안 해. 밑으로 당기면 지금 오른쪽 집게가 좀 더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내려가면서 밑에 조금 지지만 해줘 확 돌려버리지 않을까.
어.
아우 불안해. 아우 못 만지겠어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우 스트레스 받아. 오늘도 이렇게 스트레스를 또 받네요. 아, 얘를 어떻게 뺄까? 아, 방금 기회였던 것 같은데. 저희 저거 이제 못 뽑아. 기회가 왔을 때 써야 돼.
You what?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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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얘는 미쳤다.
어? 아니, 아니, 쟤는 바꿔도 돼. 근데 우리 문제가 무엇이냐? 얘만 빼면 된다, 이거죠. 얘를, 나 할수 있을 것 같지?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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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일단은 어떻게든 한번 잡아서.
어, 아, 걸린 줄 알았어.
오케이. 이렇게 하고,
여기다 하나 더 박는다.
응, 하나 더 박어. 이게 설계, 설계 기본 자세. 근데 못 갖고 오면은 설계도 다 필요 없는 거예요. 사삿? 아, 노랑이를 할까? 노랑이를?
오케이, 괜찮을 것 같은데?
아, 저 근데 밑에 저 뮤 인형이 굉장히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어. 사사삿, 사사사삿.
좋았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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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어우, 좋았어, 좋았어. 자, 요거는 자연스럽게 얘를 들게 되면은 밑으로 내려가겠죠? 그래야 될 텐데.
야. 제대로 들어 올려줘야 될 텐데. 어, 탑은 괜찮은 것 같아.
아, 좋습니다. 지금 탑 기가 막히게 또 황금 탑을 또 하필이면 노란색 탑으로. 좋습니다, 지금.
아, 이 만 원에 끝났으면 좋겠는데.
자, 이제 뽑아야 돼요. 저희 많이 썼습니다, 지금.
자, 일단 가봅시다.
요 정도면 지금 훌륭해요. 간섭도 없고.
오케이. 아, 좀 들어 올려야 되는데.
이제 올리기만 하면 돼. 문제가 없습니다, 아주. 에?
네. 이쪽으로 한번 넣어볼까?
노바. 살짝 아쉬웠어. 오케이.
오케이, 잘 들어갔다. 그리고, 끌어올려, 끌어올려, 그렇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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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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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들어 올렸어.
아, 오케이. 올렸어.
아, 이제 뒤집기식으로 밀어서 가봐야겠죠? 일단 빼두고.
자, 근데 이게 말이 쉬워요, 여러분.
어, 말은 쉽죠?
이게 말이 쉬워서.
그렇지!
이호! 드디어 나왔다.
아, 드디어.
나이스.
드디어, 아, 힘들었다.
그리고 나서 전 얘 하나만 뽑아줄래요?
네, 근데 얘,
어, 나, 나 일하는 데서 이게 좀 필요해가지고.
탑인데? 얘도 똑같은 거 아니야? 얘, 얘 뽑아, 그냥.
저거 뽑아?
어, 얘, 얘, 얘 똑같은 거잖아.
오케이. 뭐든 뽑아주세요. 다섯 번 남았는데 다섯 번 안에 가능하죠? <laughs> 가능한 거죠?
음, 가능해야죠.
음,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가자!
약간 엉거주춤.
아, 여기 놓는 법이 아닙니까?
아니야, 이 정도면은 놓는 범위가 아니지.
어, 어, 잘 들어간 것 같은데?
피해서, 피해서 잡으면, 아! 아, 집게 위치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.
잠깐만, 제발. 어, 어, 잘, 잘만 잡으면, 오케이!
누웠다. 어, 오케이, 오케이, 가자!
아, 오, 으, 아, 으, 아!
가자! 아!
하하.
여기는 놓는 범위인데. <laughs>
왜 그랬어, 왜 그랬어?
아하, 일 회 남았는데. <laughs>
<laughs> 저 와리로 앞에 거 뽑으세요, 형. 와리로 뽑아요, 형. 어쩔 수 없어. 보여주세요.
걸렸어.
집어쳐, 그냥.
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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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<laughs> 자, 나온 거 한번 볼게요. 이게 이 미터 팔십짜리여서 이게. 기, 기가, 요거, 아, 요거 저희가 설계를 초반에 진작에 잘했어야 됐는데, 아깝다.
아우, 에모도. 야, 이거 뭐, 에, 설계를 잘못했어요.
요거 뭐야? 가방?
색인데?
오. 사장님. 사장님, 저 요거 혹시 얘로, 얘로 하나만 교환해 주시면 안 되나요?
아, 가능합니다.
<laughs>
もっと出して。もっと出して。
반 강제 협박으로 얻어냈습니다.
일단, 해보도록 할게요.
자,
아유, 빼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?
자, 여러분, 꿀잠 잘 수 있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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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우와, 박스 겁나 크다. 손, 손 조심해요. 야, 메모리폼 베개 좋습니다. 오, 요게, 요게 꼭 필요했었는데 다행이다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감사합니다. 요거까지 요렇게.
영상이 꺼져버렸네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
다음에 더 좋은 영상.